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임영웅의 LA 콘서트까지 십삼 일을 남겨놓은 날인데요. 자, 오늘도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오늘 나온 뉴스 중에서 반가운 소식, 들어서 행복한 소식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요, 어, 브랜드 평판 지수 광고 모델 부분에서 임영웅이 삼 위를 했다는 탑 쓰리로 올라왔다는 반가운 소식이에요. 지난달 같은 경우는 오 위였었는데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 위로 올라왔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임영웅이 일월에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에서 이렇게 탑 쓰리에 올라왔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광고 모델 브랜드 이천이십삼 년 일월의 빅데이터 분석 결과 뉴진스가 일 위를 했고요. 그리고 아이유가 이 위, 그리고 임영웅이 삼 위를 했습니다. 자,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팔 일 현재입니다. 뉴진스, 아이유, 임영웅, 사 위가 방탄소년단이고요. 그리고 오 위가 블랙핑크예요. 그리고 육 위가 손흥민이고요. 유재석이 팔 위네요. 그리고 김연아가 십일 위고요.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병헌이 십칠 위, 강다니엘이 이십 위, 송가인이 이십일 위입니다. 장윤정이 이십삼 위고요. 이렇습니다. 신동엽이 삼십 위네요. 이 기라성 같은 스타들도 이 아래에 있어요. 이정재도 삼십사 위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임영웅이 삼 위인데, 어, 지난달 같은 경우는 임영웅이 여기 보이시죠? 오 위였었습니다. 오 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같은 경우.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같은 경우도 오 위였었어요. 오 위, 오 위 했다가 이렇게 삼 위로 올라갔고, 뉴진스 같은 경우는 지난달에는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들쭉날쭉합니다. 손흥민이 지난달에 일 위였다가 이번 달에는 육 위로 이렇게 떨어졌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시월 같은 경우는 블랙핑크가 일 위를 했고요. 블랙핑크가 여기에서는 오, 이번 달 같은 경우 오 위를 했고요. 손흥민은 사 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정재는 이때는 또 시-, 삼 위였네요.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떨어졌고요. 이렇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이 지난달 같은 경우는 광고 모델 부분에서 오 위 했다가 이렇게 삼 위로 올라왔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입니다. 말하자면 한마디로 말하면 임영웅 광고 모델로 쓰면요, 그 회사가 대박이 나는 거예요. 매출 효과가 아주 엄청나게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반가운 소식도 있고요. 또 다른 반가운 소식은 임영웅 유튜브 관련 소식이네요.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의 누적 조회수가 또 천만이 늘어서 십팔억 육천만 뷰를 돌파했다는 이런 소식입니다. 역시 히어로다라고 하는 이런, 어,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또 하나 반가운 소식은요. 임영웅의 다큐 영상이 있지 않습니까? 티비조선이 방송했던 임영웅의 콘서트 비하인드 다큐 어, 영상이 임영웅 유튜브 안에서 백만 뷰를 돌파했다는 소식이에요. 그때 당시 티비조선이 임영웅의 아이엠 히어로 백이를 방송을 해서요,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었는데 이렇게 유튜브 안에서도 엄청나게 인기가 있는 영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면요, 구독자는 여전히 백사십육만이고요. 쇼츠의 구독자는 천이 늘었네요. 천 명이 늘어서 이십육만 이천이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여기 보이시죠? I am Hero 임영웅 백일 설렘으로 쓰는 우리들의 이야기, 이 영상이 조회수가 이렇게 백삼만 뷰를 찍고 있어요. 백만을 넘겨서 백삼만 뷰를 찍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런 소식이 있고요. 또 다른 소식은요, 이렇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하인드 스토리가 이렇게 어, 백만 뷰를 찍었다는 거고요. 아, 누적 조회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조회수 부분에서는요, 정보에 들어가면요, 여기 보이시죠? 십팔억 육천만 뷰를 넘겨서 어제 기준으로 이게 육천만 넘긴 거거든요. 십팔억 육천만을 넘겨서 육천삼백이만이네요. 와, 급속도로 늘어나는 것이 임영웅의 유튜브의 조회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고요. 또 반가운 소식은요, 이런 소식이 있고요. 이런 소식이 있네요. 임영웅이 아이돌 차트의 일월 삼 주차 부분에서 또다시 일 위를 차지해서 구십육 주 연속 이렇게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일월 이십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 조사한 내용이에요. 평점 랭킹에서 탑 삼십에서 임영웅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득표수 부분에 보면요, 재밌어요. 이 위와 이찬원이 이 위를 했는데 더블 스코어 이상이에요. 두 배 이상의 높은 득표수를 얻어서 임영웅이 어, 이렇게 일 위를 차지했다. 독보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일, 이, 삼 등이라 하더라도. 그리고 삼 위는 김호중이네요. 영탁이 사 위고요. 순위가 좀 바뀌었네요. 경연의 순위에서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이렇게 김호중 이렇게 돼 있는데 영탁이 사 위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다른 트롯맨들은 누가 있나요? 그 다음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민호가 이십일 위네요. 그리고 김희재가 이십삼 위고요. 이렇습니다. 자, 이게 아이돌 차트의 일월 삼 주차의 평점 랭킹 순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다른 반가운 소식은 이미 전해드린 말씀인데 좀 수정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멜론이 멜론의 전당이라는 걸 이게 이십육 일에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뭐냐면요, 누적 조회수가 어느 정도 되느냐, 예, 조회수가 아니고 여기는 스트리밍이라고 하죠. 스트리밍 수에 따라서 십억, 어, 스트리밍 이상 된 가수들을 빌리언스 클럽에 이게 등록을 하는데 모두 빌리언스 클럽에 들어가 있는 가수가 모두 구십일 명이었었어요. 그 중에서요, 백, 백억 뷰, 백억 뷰를 넘긴 가수는 다이아 클럽에 들어가고 오십억을 넘긴 가수는 골드 클럽이고요. 그리고 이십억에서 사십억까지가 실버죠. 실버 클럽에 들어가 있는데, 어, 골드 클럽에 들어가 있는 가수가 세 명이고요. 다이아는 방탄소년단 한 명이에요. 그래서 임영웅이 누적 스트리밍 수에서 삼 위를 했다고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사 위에 사 위. 사 위로 이렇게, 어, 멜론의 전당에 입성했다는 이런 반가운 소식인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자, 일 위는 방탄소년단인데 누적 스트리밍 수가 이렇게 백이십일억. 이게 뭐냐면요, 지난 멜론이 생긴 이후 십구 년 동안의 누적 스트리밍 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이 이렇게 사 위를 차지했다는 거는 기적 같은 일이에요. 임영웅이 활동한 건 이 년밖에 되지 않습니까? 않지 않습니까? 방탄소년단은 한 십 년은 넘었어요. 그리고 이 위는 엑소. 여기 보이시죠? 팔십억. 그리고 삼 위 아이유는 칠십육억. 그리고 임영웅이 여기 보이시죠? 육십사억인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요, 일일 증가량이에요. 일일 증가량 부분에서는 독보적으로 일 위예요. 최근에는 임영웅이 음원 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많이 듣는 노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여기 보면요, 하루 증가량이 하루에 듣는 임영웅의 노래가 칠백삼십구만이에요. 방탄소년단은 이백삼십팔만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이렇습니다. 그리고 엑소 같은 경우는 이십사만 밖에 되지 않아요. 아이유도 백십칠만 밖에 되지 않아요. 임영웅의 하루 늘어난, 하루에 듣는, 최근에 하루에 듣는 이 스트리밍 수는 칠백삼십구만으로 최근 일 년만 따지면, 일 년만 따지면 임영웅이 가장 많이 듣는, 스트리밍을 듣는 그런 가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있다. 그리고 앞선 삼 위가 아니고 사 위다 라는 걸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아, 대단합니다. 최근에는 일, 이 년 안에는 특히 지난해 같은 경우는요, 임영웅이 독보적으로, 어, 최고의 스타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달부터는 해외 투어가 시작되는데요. 일단 로스앤젤레스에서 엘에이 트, 음, 콘서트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자, 이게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반가운 소식은요, 비슷한 내용인데 이게 뭐냐면요, 지난해 음원 사이트에서 임영웅의 노래를 들었던 점유율, 이것을 서클 지수 점유율 부분인데요. 탑 사백을 했는데 그 중에서 임영웅이 당당하게 일 위를 한 거예요. 임영웅의 노래 스물두 개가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듣는 비율을 점유율이라고 하는데 이게 육 점 삼 퍼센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육 점 삼 퍼센트로 임영웅이 일 위를 차지한 거예요. 대한민국 가수 중에서 음원 사이트에서 가장 많이 듣는 노래가 임영웅 노래예요. 이렇습니다. 임영웅이 이천이십이 년 연간 차트 탑 사백의 서클 지수 점유율 탑 원을 차지했다라고 하는 이런 반가운 소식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점유율이 육 점 삼 퍼센트. 임영웅의 노래 총 이십이 곡, 스물두 곡이 이렇게 차지함에 따라서 전체 일 위 음원 강자로 우뚝 섰다는 이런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 자, 이런 소식도 있고요. 또 하나 소식은요. 간단하지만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나온 뉴스인데요. 임영웅의, 어, 행사비는 과연 얼마일까? 책정 불가다. 일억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어, 얼마 전에 뉴스는요. 어, 연예 대통령이죠. 이진호 채널에서 했던 내용인데 이번에는 올댓스타라고 해서요. 안진용 기자가 이렇게 임영웅의 출연료는 과연 얼마일까? <laughs> 행사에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책정 불가인데 일억 원은 넘을 것이다 라고 이런, 이런 내용의 기사가 또 나와 있네요. 해당 출연료가 송중기 같은 경우 이종석, 지창욱이 삼억, 그리고 이정재 같은 경우는, 어, 영화 출연에 십억 원, 임영웅의 콘서트 매출액은 이백오십이억 원인데 행사비는 책정이 불가능하다. 일억 원 이상은 될 것 같은데 왜냐? 행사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가수 중에서는 그룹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가수 아이유, 나훈아, 임영웅 등이 넘사벽인데, 어, 출연료가 엄청나게 높은데 이들은 이 특정할 수 없는 것은 이들은 행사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출연료를 책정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 이런 소식도 있고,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오늘 나온 뉴스 중에서요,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 들어서 행복한 소식을 모으고 정리해서 그리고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